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미처 녹음을 확인을 하지 못하고 지금까지 해오던 대로 했으니까 뭐 당연히 되겠지 이러면서 검토 과정도 거치지 못한 제 불찰입니다. 아무튼 그 당시에도 녹음이 한번 안 돼서 새로 한번 녹음을 더한 영상이었거든요. 그런데도 됐겠지 하고 넘어갔는데 그건 역시 안 됐네요. 하, 이 영상의 녹음은 잘 되기를 <laughs> 바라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는 이제 대기와 해양의 상호작용해갖고 대기대순환과 해류가 어떤 연관이 있는지 공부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지구의 대기대순환으로 인해서 해류가 발생을 하고, 해류가 발생을 할 때 지구에 이런 다양한 해류가 존재한다. 그래서 각각의 해류의 이름을 외워야 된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주변의 해류는 뭐가 있는지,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라 그랬는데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제 표층 해류가 아니라 해양의 안쪽에 있는 심층에서 어떤 순환이 일어나는지 한번 공부를 해볼 거예요. 그래서 해수의 심층 순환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심층 순환이란 지하 아니라 해저 깊은 곳에서 어, 순환을 말하는데요. 정확히 말하면 용어의 정의를 이제 공부를 해야겠죠, 여러분들이. 그래서 용어의 정의를 공부해보면서 수업을 시작하도록 할게요. 아, 그 전에 오늘 배워야 될 학습 목표에 대해서 한번 같이 읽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심층순환의 발생 원리와 분포를 설명할 수 있다. 둘째는 심층순환을 표층순환 및 기후변화와 관련지어 설명할 수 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심층순환이 어떻게 발생하는지를 알아야 되고요. 두 번째는 심층순환이 지구의 기후와 어떤 연관을 가지는지 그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도 지구의 기후와 표층순환, 해류의 관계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는데요. 과연 심층순환은 어떤 연관을 끼칠지까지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원래 어제 이거를 해야 되고 오늘 이거를 해야 되는데 한 차시에 몰아서 두 개를 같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욱더 요약 압축해서 필요한 정보만 쏙쏙 뽑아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심층순환이 어떻게 발생하는지, 그리고 심층순환이 무엇인지 알아야겠죠. 그래서 심층순환의 정의부터 한번 공부를 하고 넘어갈게요. 심층순환은 말 그대로 표층순환의 반대 개념입니다. 해양에서는 표층뿐만 아니라 깊은 곳에도 해류가 존재한다 라고 하는데, 깊은 곳에 있는 게 바로 심층순환이죠. 정확히 말하면 표층에서 수온이 낮아지거나 염분이 높아지면 밀도가 높아진 해수가 심해로 가라앉아 해수의 순환이 일어나는데 이를 심층순환이라고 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키포인트가 뭘까요? 수온, 염분, 밀도, 이 세 개 다 중요하죠. 그런데 그 중에 가장 중요한 요인이 바로 가장 중요한 단어가 바로 이 밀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수온과 염분이 밀도에 영향을 끼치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물이 심층에서 순환을 하려면 물이 심층으로 내려가는 게 먼저 필요할 텐데, 그 물이 내려가려면 밀도가 높아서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 밀도가 높아야지만 심층 순환이 발생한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 밀도가 높아지게 하려면 어떻게 되느냐? 그때의 조건들을 이제 여러분들이 부가적으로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것이죠. 밀도가 높아지게 하려면 우리 일 학기 때 배운 티에스도, 수온 염분도에서 어떻게 수온과 염분이 변화해야 됐죠? 네, 맞아요. 밀도가 높아지게 되려면 수온이 낮아지거나 혹은 염분이 높아지는 경우에 밀도가 높아진다고 했습니다. 한마디로 표층에서 온도가 낮아지거나 염분이 높아지게 되면은 밀도가 높아지게 되고, 밀도가 높아지면 해수가 무겁기 때문에 밑으로 가라앉는다. 그래서 심층순환이 시작될 수 있다 라고 교과서에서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심층순환이 형성되기 시작해서 어떤 식으로 심층순환이 흘러가냐? 바로 교과서 백십오 페이지에 심층순환 모형 해갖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심층순환이 이런 식으로 흘러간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심층순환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한번 그림판으로 자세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심층순환 모형을 클로즈업 해봤는데요. 자, 여기 부분에서 심층순환은 어디서 시작할까요? 이 그림에서 심층순환이 시작하는 곳을 여러분들이 찾을 수가 있는데요. 어디서 시작하죠? 네, 맞아요. 바로 극해역에서 심층순환이 시작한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왜 극해역에서 시작할 수 있을까요? 앞전에 나왔던 심층순환이 형성될 때 수온이 낮아지거나 염분이 높아지는 경우라고 했죠. 그럼 수온이 낮아질 경우는 적도해역에서 가능할까요? 극해역에서 가능할까요? 네, 극해역에서 가능하겠죠. 그래서 극해역에서 보통 심층순환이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밀도가 높아진 해수가 침강하게 되면은 계속해서 여기 쌓일 수 없는 노릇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침강한 해수가 어디로 흘러가냐? 저위도로 이렇게 흘러갑니다. 저위도로 흘러가면은 저위도까지 왔어요. 여기 적도 해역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무한정 쌓일 수 있느냐? 아니죠. 그래서 쌓였던 심층순환에 있던 해수들이 위로 올라가게 되면서 다시 표층류로 올라가게 됩니다. 이 표층류는 다시 가열되면서 극지방으로 이동하게 되겠죠. 그래서 큰 틀의 심층순환은 극지역에서 침강해서 적도 해역으로 이동한 다음에 적도 해역에서 위로 올라와서 다시 극해역으로 이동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심층순환의 원리는 되게 간단해요. 극해역에서 내려가서 적도 해역까지 이동해서 위로 올라와서 다시 극해역으로 이동한다. 그래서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간다는 건데요. 이 심층순환이 표층순환과 가지는 가장 큰 차이점이 무엇일까요?
가장 큰 차이점이. 여러분들은 뭐 표층 순환, 표층, 심층 순환, 심층. 네, 맞아요. 당연히 발생하는, 그러니까 이 순환이 존재하는 위치가 다르겠죠. 근데 그거 말고 큰 차이가 있는데요. 바로 바로 유속입니다. 그래서 심층 순환이 있고 표층 순환이 있을 때 표층 순환에 비해 심층 순환의 유속이 매우 느린데요. 그러니까 표층에서 흘러가는 거에 비해서 심층에서 흘러가는 건 매우 느린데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한번 그 이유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뭐냐면 심층 표층 순환은 어, 수평 방향으로 이동하고 심층 순환은 수직 방향으로 이동. 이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표층 순환은 수평 방향으로 이동하기 때문에 바람에, 바람의 영향을 받아서 한 번에 이동할 수 있지만 얘는 수직 방향으로 이동하는 거기 때문에 속력이 느립니다. 그럼 왜 수직 방향으로 느리는 게 속력이 느리냐? 바로 밀도 차가 크지 않고 부력에 의한 저항을 받기 때문입니다. 심층 순환이 느린 이유입니다. 이거는 이유. 심층 순환이 느린 이유는 심층 순환은 수직 방향으로 이동한다고 되어 있는데 밀도가 커서 내려간다 그랬잖아요. 그쵸? 근데 여기에 밀도가 여기에 비해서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막 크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빨리빨리 내려갈 수는 없어요. 밀도 차이가 엄청 작게 나기 때문에 천천히 내려가는 거지 밀도 차가 막 급격하게 나가지고 한 번에 쑥 내려가지는 않는다 이겁니다. 그리고 내려가면서 부력에 의한 저항을 받습니다. 그래서 심층 순환의 유속은 표층 순환보다 매우 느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게 있는데요. 바로 열염순환이라는 말입니다. 열염순환은 무슨 말이냐면 심층순환과 완전히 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심층순환이라고 불러도 되고요. 열염순환이라고 불러도 됩니다. 왜 열염순환이라고 하느냐? 열염은 뭐예요? 열 더하기 염입니다. 앞에서 보면은 심층순환이 어떻게 발생한다 그랬죠? 수온이 낮아지거나 이게 바로 열과 관련된 거고요. 염분이 높아지거나 이거는 바로 염과 관련된 겁니다. 그래서 수온과 염분에 관련이 있는 순환이다 해가지고 심층순환은 다른 말로 열염순환이다 라고도 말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극해역에서 심층순환이 발생해서 적도해역으로 올라와서 다시 표층에서 이렇게 이동한다. 그렇게 공부를 해 두시면 될 거고요. 한번 교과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는 쭉 필요 없고요. 이제 여기서 두 가지를 이제 여기까지는 아까 선생님이 설명한 내용이고요. 여기를 봐야 되는데 이 심층 순환이 전 세계 바다에 끼치는 영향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물론 그것보다 더 많겠지만 대표적으로 교과서에서는 두 가지를 소개하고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 심층 순환이 위로 올라오면서 차가운 물이 올라오죠? 차가운 물이 밑에 올라오고 위에는 따뜻한 물이 있기 때문에 그 사이에 뭐가 형성될 수가 있냐면 바로 수온약층을 유지시켜 줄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밑에 차가운 물이 이렇게 올라오는 게 없다면 계속해서 여기는 가열이 되기 때문에 수온약층이 존재하기 힘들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심층순환이 위에서 이렇게 가라앉잖아요. 가라앉을 때 위에 있는 산소를 가지고 내려가기 때문에 심해에 뭐를 공급해 줄 수 있냐면 바로 산소를 공급하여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심층순환이 지구에 끼치는 영향 두 가지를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이거 외에도 정말 많은 영향이 있겠지만 여기선 대표적으로 두 가지를 소개하고 있네요. 자, 그러면 심층순환이 어떻게 형성되는지를 여러분들이 공부했잖아요. 그러면 전 세계의 심층순환이 어떻게 분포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심층순환은 뭐 특정 바다에만 존재하는 게 아닙니다. 대서양에 존재할 수도 있고 인도양에 존재할 수도 있고 태평양에 존재할 수도 있고 정말 많은 곳에 심층순환이 존재하는데요. 그 중에 대표적으로 심층순환에 대해서 우리가 다룰 거는 바로 대서양입니다. 왜 대서양을 다루느냐? 전 세계 심층순환이 시작되는 곳이 바로 대서양이기 때문에 뭐 태평양과 인도양에도 심층순환이 어느 정도는 존재하겠지만 거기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대서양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보면은 여기 티에스도를 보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중층수, 심층수, 저층수 이런 새로운 용어들이 나오는데요. 자, 이런 식으로 뭔 땡땡수, 땡땡수, 땡땡수를 구분할 수 있게 만드는 그런 이유가 무엇일까요? 여러분들, 물이 구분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바닷속에 있는 바닷물들이 서로 구분이 될까요? 여러분들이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바닷물들은 서로 이동하고 흘러다니고 하기 때문에 서로 섞여가지고 온도와 염분이 일정하게 될 것이다. 아니, 바닷물은 서로 섞이지 않느냐. 아니, 당장에 뭐 마트에서 뭐, 뭐 음료수 사오고 집에 있는 물 사오고 섞으면은 잘 섞이잖아요. 그쵸? 그럼 여러분들이 그런 의문을 가질 수 있어요. 아니, 다 섞이는데 어떻게 이렇게 물을 구분을 할 수 있을까요? 할 수 있습니다. 왜 구분을 할 수 있을까요? 자, 그에 대한 답을 말해주겠습니다. 물은요, 어느 정도 섞이긴 합니다. 하지만, 하지만요, 그 여기 있는 물의 단위는요, 바다 단위입니다. 엄청나게 큰 단위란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물 전체가 섞이려면 엄청나게 오랜 시간이 걸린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이해가 잘 안 된다면은 이걸 생각하면 좋아요. 여러분들이 완전 아파트만한 얼음을 만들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 얼음을 물, 지금 날씨 되게 땡볕이잖아요. 되게 덥잖아요. 그쵸? 더운 날씨에 얼음을 밖에다 내놨어요. 아파트만한 얼음을. 그 얼음이 순식간에 녹아서 없어질까요?
아니겠죠. 최소 몇 시간 혹은 며칠 혹은 몇 주까지도 얼음이 버틸 수가 있겠죠. 아무리 뜨겁다 그래도 얼음이 엄청나게 크기 때문에 그게 다 한꺼번에 섞이기 위해서는 오랜 시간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바다도요, 똑같습니다. 어느 정도 성질과 어느 정도 성질을 가지고 있는 그 바닷물들은 오랜 기간 동안 그 성질을 유지할 수 있어요. 한 번에 막 섞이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바닷물 큰 동일한 성질을 가지고 있는 덩어리를 우리는 용어로, 새로운 용어로 정의를 하기로 했는데 그게 바로 뭐냐면 수계라는 단어입니다. 앞에서 대기 단원에서 여러분들 기단 배웠잖아요. 그렇죠? 기단은 동일한 온도와 습도와 이런 거를 지니는 거대한 공기 덩어리다, 이렇게 정의를 했었어요. 대기에 기단이 있다면 바닷물에는 이 수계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거의 수온과 염분이 거의 같은 거대한 해수 덩어리를 우리는 수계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북대서양의 극쪽에서 침강한 여기 있는 물들은 거의 동일한 그런 특성과 온도와 수온을 가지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동일한 덩어리를 우리는 묶어서 수계라고 한다라고 지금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수계의 종류가 뭐가 있느냐? 바로 다음 페이지 그림으로 나와 있는데요. 대표적인 수계의 종류가 이 그림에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수계는 바로 북대서양 심층수, 두 번째는 남극 저층수, 세 번째는 남극 중층수, 그다음 표층수, 이런 식으로 수계가 여러 수계가 있는데요. 북대서양 북쪽에서 내려온 수계를 우리는 북대서양 심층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하늘색의 물덩어리가 전체적인 북대서양 심층수를 의미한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거고요. 남극 지방에서 밑으로 가라앉은 이것을 우리는 남극 저층수, 그 다음 남극 중층수라고 우리는 부릅니다. 그래서 이 북대서양 심층수하고 남극 저층수가 이렇게 내려오면 서로 섞이는 거 아닙니까? 라고 여러분들이 질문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아까 모다 선생님이 말한 것처럼 물론 여기 표면에서는 막 섞이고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 전체적으로 섞이기가 매우 힘들다는 점이죠. 실제로 북대서양 심층수와 남극 저층수가 모두 다 섞이기 위해서는 얼마나 오랜 시간이 걸릴까? 한번 예측해 볼래요? 바로 몇 수백 년이나 걸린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단위에서는 그냥 섞인다는 개념을 거의 어, 지워버리셔도 될 것 같고, 어느 정도 이렇게 동일한 성질을 유지하고 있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북쪽에도 되게 차고 남쪽에도 차기 때문에 남쪽에서도 내려오는 있고 북쪽에서도 내려오는 게 있을 텐데, 북쪽에서 내려오는 걸 북대서양 심층수라 그러고요. 남극에서 내려오는 거를 남극 중층수 혹은 남극 저층수라고 말을 합니다.
이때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이 해수들이 어디서 형성되는지를 알아야 되고요. 두 번째로는 이 해수의 밀도가 어떻게 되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대서양의 단면이고요. 지금 이게 대서양의 그 지구 위의 표면 그림입니다. 자, 보시면 이제 여기 힌트가 나와 있습니다. 북대서양 심층수는 어디서 형성이 될까요? 자, 이 그림을 보고 한번 찾아볼까요? 북대서양 심층수는 래브라도해와 노르웨이에서 침강해서 형성되겠죠. 그럼 남극 중층수와 저층수는 어디서 형성될까요? 바로 웨델해에서 형성이 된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북대서양 심층수는 여기서 형성돼서 밑으로 내려오고 웨델해는 여기서 생성돼서 살짝 위로 올라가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개가 만나서 결국에는 남극을 이렇게 순환하는 남극 순환류를 형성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북대서양 심층수, 남극 중층수, 남극 저층수 어디서 형성되는지까지 공부를 했고요. 여기서 선생님 두 번째로 알아야 될 게 뭐라 그랬죠? 네, 맞아요. 밀도라 그랬죠. 밀도. 이 그림을 보고 여러분들은 판단할 수 있어요. 남극 중층수, 북대서양 심층수, 남극 저층수 중에서 어디가 가장 밀도가 높을까요? 눈치 빠른 친구들은 그림을 보고 알 수 있을 거예요. 남극 저층수가 밀도가 가장 높고요. 그 다음에 북대서양 심층수가 그 다음, 그 다음 남극 중층수가 밀도가 가장 낮은 거를 그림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밀도가 가장 낮은 게 밑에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이거는 아까 위에 그림에 있는 티에스도에서 한 번 더 확인할 수 있어요. 밀도가 가장 높은 거는 바로 남극 저층수, 밀도가 중간인 거는 북대서양 심층수, 밀도가 가장 낮은 건 남극 중층수 다 이런 식으로 수온 염분도에 역시 밀도가 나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를 통해서 여러분들은 밀도를 확인할 수가 있게 됩니다. 여기서 의문을 가질 수 있어요. 선생님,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건 알겠는데 왜 남극에서 내려가는 거는 밀도가 일정하지 않고 이렇게 두 개로 나눠집니까? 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거는 지역 by 지역, 그다음 위도 by 위도에 따라서 어느 정도 다른 온도와 염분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그 온도와 염분에 해당하는 밀도 차에 의해서 더 무거운 거는 남극 저층수, 더 가벼운 거는 남극 중층수로 형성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 아까 이런 심층순환이 형성될 때 지금까지 다 온도와 염분이라고 했잖아요. 그렇죠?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온도와 염분이 이 심층순환의 형성에 영향을 끼칠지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온도와 염분이 각각 어떻게 될 때 심층순환이 형성된다고 했었죠. 그쵸? 어떻게 썼어요? 첫 번째는 온도가 낮아질 때라 그랬잖아요. 그쵸? 그러면 북쪽에서 온도가 낮아질 때 이거는 그냥 극지방에서 형성될 수 있다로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심층순환이 적도지방에서 형성되지 않는 이유는 바로 온도가 낮아져야지만 밀도가 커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고위도에서 표층수가 차가워지고 얼음이 얼면서 염분이 증가한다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아까 염분이 증가할 때예요. 어, 염분이 증가한다는 거는 뭔가 소금 같은 염분을 더 추가해야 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어, 북극에서 뭐 소금이 추가됩니까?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렇지 않고 어떠할 경우에 염분이 증가할까요? 염류의 양을 직접적으로 증가시켜도 되지만 그게 아니라 바로 물의 양을 감소시켜도 되겠죠. 물의 양을 감소시키는 경우가 뭐가 있냐? 바로 빙하의 결빙일까요? 해빙일까요? 결빙이 있겠죠. 결빙이 일어나면 담수, 그러니까 일반 물, 일반 물의 양이 줄어들어 염분이 증가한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 두 가지 요인 모두 어디서 일어날 수 있는 거다? 이런 극지방에서 일어날 수 있는 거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요인에 의해서 심층순환이 형성이 됩니다 라고 이제 여러분들은 정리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복습을 하면 심층순환은 뭐 때문에 일어난다? 수온과 염분이 변해서 밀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일어난다 하고, 심층순환은 극지방에서 침강해서 적도해역으로 이동해서 적도해역에서 어, 다시 올라와서 그래서 극지역으로 다시 이동하는 이런 순환을 한다라고 했고요. 이 심층순환이 어디에서 시작되느냐? 바로 대서양에서 시작을 하는데 이 대서양의 단면에서 남극 중층수, 북대서양 심층수, 남극 저층수가 있다는 것을 알았고요. 각각의 밀도가 어떻게 되는지까지 알았습니다. 그래서 원래 여기까지가 일 차시 수업단이고요. 이 차시 계속 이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심층 순환은 표층 순환과 어떤 관계가 있을까? 그거를 공부해야 돼요. 앞에 일 단원에서 표층 순환을 배웠고 지금 심층 순환을 배우는데 이 둘 다 바다에 있는 거기 때문에 서로서로 이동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한 곳에 계속해서 있지 않아요. 그래서 이 심층 순환과 표층 순환이 지속적으로 이동을 하는데 어떻게 이동을 하는지 바로 이 그림에 한 번에 집약적으로 나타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그림은요, 바로 컨베이어 벨트처럼 생겼다 해가지고 컨베이어 벨트 모형이라고 하는데요.
자, 이 그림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컨베이어 벨트 모형에 보면은 대충 여러분들은 감이 올 거예요. 빨간색이 표층순환일까요? 심층순환일까요? 네, 표층순환이고요. 깊이 들어가는 곳이 심층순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주목해서 봐야 될 곳이 바로 한 세 가지 정도 있는데요. 첫 번째는 어디냐? 바로 여기고요. 여기고요. 두 번째는 바로 이 지역. 그 다음 세 번째는 바로 이 지역입니다. 이 세 가지 지역에서 표층순환과 심층순환이 어떻게 나타나는지만 알면은 여러분들은 표층순환, 심층순환을 마스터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한번 여기서부터 보겠습니다. 여기 어디죠? 지역이? 네, 맞아요. 어, 심층순환이 시작된다고 했던 리브레도해, 그 다음에 노르웨이의 부근입니다. 여기는 심층순환이 시작되는 곳이에요. 그럼 심층순환이 시작된다는 거는 물이 어떻게 된다는 거죠? 밑으로 가라앉는다는 거예요. 그럼 물이 가라앉는다면 그 물은 어디선가 공급이 돼야겠죠. 그 공급되는 물이 어디서 공급이 되냐? 바로 표층순환으로부터 공급이 된다 라고 그림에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은 아이슬란드, 여기가 아이슬란드 지역이거든요. 아이슬란드 북쪽의 북대서양 심층수는 대서양에서 침강한 뒤 남극에서 형성되는 심층수의 위로 흐르며 혼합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북대서양 심층수가 형성이 돼서 내려가게 되는데 이건 결국에 어, 누구랑 만나냐? 남극에서 형성되는 그런 남극 저층수 혹은 중층수, 그걸 합쳐서 남극에서 형성되는 심층수라고 하는데 얘의 위로 흐르면서 혼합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여기 와서 혼합이 됐겠죠. 혼합이, 그쵸? 그래서 혼합된 다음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혼합된 해수는, 해류는 어디로 흘러가냐면 이 남극 대륙을 이렇게 순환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북대서양 심층수와 심층수와 남극 저층수가 혼합된 해수는 남극 주위를 돌다가 남극 주위를 이렇게 뱅글뱅글 돌다가 북쪽에 인도양이나 태평양으로 흘러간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뱅글뱅글 돌다가 계속해서 여기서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 심층 해류가 인도양과 태평양으로 가게 됩니다. 그러면 이 흘러간 해류가 무한정 태평양과 인도양에 존재할 수 없기 때문에 다시 위로 올라오는 그런 장소가 되는데요. 그래서 여기는 바로 인도양과 태평양에서는 심층 해류가 표층 해류로 다시 올라오는 그런 장소가 되는데요. 이 해류는 어떻게 올라오냐? 바로 용승 현상으로 심층수는 표층으로 이동한다. 용승이 뭐냐? 요약하면 바닷물이 깊은 곳에서 얕은 곳으로 올라오는 현상을 우리는 용승 현상이라고 하거든요. 이 현상으로 바닷물이 위로 올라오게 되고요. 이 해수는 무슨 순환에 의해서? 표층 순환에 의해서 다시 어디로 돌아갈까요? 북대서양으로 돌아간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다시 밑에서 올라와서 이 올라온 표층 순환에 해당한 해류는 북대서양으로 돌아간다라고 되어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전 세계의 바다가 서로서로 영향을 끼쳐가지고 순환한다. 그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바다가 어떻게 순환하는지 이제 여러분들이 한번 공부를 해보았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순환하는 과정이 설명이 되고요. 이 순환 다 하는데 몇 년이 걸린다? 바로 천 년이라는 그런 오랜 시간이 걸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천 년이라는 시간이 전체적으로 뭐 균등하게 되는 게 아니라 이 표층 해류의 순환은 뭐 길어야 몇 달? 그리고 나머지 수, 수백 년에 해당하는 시간은 다 심층 순환에서 보낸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거를 마지막으로 수업을 끝내도록 할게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좀 작성을 해봐야 되는 건데요. 해수의 순환이 지구 기후에 어떻게 영향을 주었는지 한번 알아보자는 겁니다. 그러니까 표층 순환은 여러분들이 어떻게 기후에 영향을 주었는지 이렇게 공부를 해봤어요. 이렇게 알려줬잖아요. 그렇죠? 심층 순환은 그것보다 지구에 영향을 더 큰 범위로 끼치게 됩니다. 그래서 지구 전체적으로 심층 순환은 기후를 조금 조절시키는, 변화시키는 그런 영향이 있는데요. 자, 이걸 보시면은 이제 이게 천 년 전이에요. 그러면은 십이천 년 전은 만 이천 년 전이죠. 이때 빙하기가 나타났어요. 이때 빙하기가 나타나서 기온이 급격하게 상승을 했습니다. 이 빙하기가 왜 일어났을까? 그리고 빙하기가 일어난 다음에는 왜 기온이 상승했을까? 한번 그거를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세요. 자, 그게 바로 여기입니다. 영고드라이아스 빙하기가 나타난 원인을 해수순환과 연관지어 추론해보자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감이 안 오는 친구들이 있어서 하나만 선생님이 힌트를 줄게요. 어떤 거냐? 이 전에는 어땠어요? 온도가 되게 따뜻했죠. 되게 따뜻하면은 빙하들이 어떻게 될까요? 빙하들이 잘 녹을까요? 안 녹을까요? 잘 녹았겠죠. 그걸로 한번 시작을 해보세요. 이게 영화 투모로우 여러분들 알죠? 그 투모로우 영화랑 조금 관련이 있는 말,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 영화를 한번 보셔도 좋고 한번 다양하게 자료 조사를 해가면서 왜 빙하가 녹으면은 빙하기가 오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리고 해수의 표층순환과 심층순환이 어떤 영향을 주는지 모든별로 토의해보자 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과연 어떤 영향이 있는지 이건 여러분들이 스스로 찾아보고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얘하고 얘의 내용을 정리해서 과제함에 올려주시면 생기부 작성하는 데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과제함에 올리는 거는 지금 정해진 시간 내에 하는 게 촉박하니까 내일 오전까지 조사해서 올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뭐 모든 별로 토의해보자 했는데 뭐 두세 줄 혹은 뭐 많으면 네다섯 줄 이렇게 인터넷 찾으면은 많은 자료가 나와요. 그래서 그 자료를 잘 출처까지 표기해가지고 이 두 개 작은 탐구 내용을 뭐 과제에 제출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전 지구의 기후에 영향을 준다라고 되어 있고요. 그래서 한번 오늘 내용을 다시 복습을 하면서 이제 심층 순환이 어떤 건지, 그리고 표층 순환과 심층 순환이 어떤 연관을 가지는지 여러분들이 알면은 오늘 수업은 완벽하게 마스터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료조사까지 여러분들이 맞춰가지고 잘 제출하도록 하세요. 다음 시간에는 이런 심층순환, 표층순환 말고 해양에서 나타나는 그런 뭐 용승과 침강, 뭐 그런 엘니뇨 등등 이런 기후와 관련된 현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긴 시간 수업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